X에 대해서 세 조건이 있죠. PQR. 자, P, Q, R이 있는데 P는 Q이기 위한, Q는 P이기 위한 충분 조건. 그럼 누가 누가 안에? Q가 P 안에 들어가는 거고, R은 P이기 위한 필요니까 누가 누가 안에? P가 R 안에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Q가 P 안에 들어가는 거죠. 자, 그럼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주면 되겠네. 제 안에 Q가 있고 그 안에 P, 그 다음 R. Q는 A보다 크거나 같다. Q. 그 다음 P는 마일부터 3, 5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마일부터 3이 여기 어딘가 그려지면 안 돼. 끊어지니까. 즉 마일부터 3 여기 써야 되고 5가 여기 써야 돼. 그래야 Q가 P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. 그리고 이 P가 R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B가 여기 써야 되는 거지. 이렇게. 이렇게. 이게 R이 돼야 되는 거야. 따라왔죠? 됐네요. 그러면 A는 5보다 크거나 둘 다 색칠 같다. B는 마이너스 1보다 둘 다 색칠 같다. 그죠? 작아야 되니까. 그럼 A는 5, B는 마이너스 1. 최대 최소니까. 더해주면 정답은 1번이 답인 거지.